제노스 이번에 업데이트된 게 기본 이번에 킬모션 추가된 게 그게 끝이에요? 제노스는 뭐 추가된 게 없네 얘들아. 그러면 아 근데 멋지다고? 아 그래? 그러면 봐야지 얘들아. 자 일단은 잠깐만 얘들아, 제노스에 걸맞는 제노스 스킨을 또 끼도록 하겠습니다. 또 저거 같은 경우는 스킨충이기 때문에 뭐 참죠 여러분들. 게임은 스킨빨이 심해요. 인정. 자 일단은 머리카락이 없어가지고 예 머리카락부터 좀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동노스 기가 막히잖아 얘들아. 여기다가 요거 딱 입혀. 기가 막히잖아. 여기다가 요거 딱 입혀. 끝났다. 야 오늘은 좀 스킨 쌈뽕한데 얘들아. 제노스는 원래 훈남인데 훈남이잖아. 딱 봐도 훈남인데 응? 각성하면 아이언맨 하라고요? <laughs> 괜찮은데? 아이언맨 스킨도 파나? 야 괜찮다 이거. 야 이거 아이디어 좋은데? 각성 딱 하는 순간 아이언맨으로 <laughs> 짜쳐요. <laughs> 둘 다 로봇이잖아요. 예. <laughs> 일단 머리카락 좀 뺄게 얘들아. 머리카락만 빼면 돼. 머리만 빼면 완벽하잖아. 자 헤어만 딱 빼. 자 요거 저장. 아이론맨. 자 그 다음에 제노스 캐릭터로 바꿔주고요. 자 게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크 얼굴 가리니까 딱 좋네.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. 제노스 딱 골라주고 아이론맨 바로 껴주고 각성 눌러주면 오 간지 봐라. 끝났잖아. 응? 끝났잖아. I am Iron Man. 끝나긴 했네. <laughs> 야 멋있는데? 그 스킬만 좀 보고 갑시다. 새롭게 생긴 이번에 컷신 간다. 오! 오! 야, 이거 꽤 멋있게 바뀌었는데 얘들아? 아니, 옛날이랑 좀 다른데? 아니 이게 깐지지. 간다? 와. 야 요거는 좀 때리는 맛이 있겠는데 얘들아? 얘들아 근데 제노스도 벽 콤보가 있어요 여러분들? 나 제노스 벽 콤보는 봐본 적이 없어가지고. 있어? 아 그래? 한번 살짝 보자 살짝. 오! 야 제노스도 벽 콤보 간지나네. 아 제노스 1번 버프 먹었다고? 무슨 버프? 똑같은데? 뭐 버프 안 먹은 것 같은데 얘들아? 아 데미지 버프 먹은 거야? 원래 전에는 얼마 정도 했는데? 이거 그렇게 막 세 보이진 않는데? 지금은 한 21% 깎네. 아 전에 데미지 14%였어요? 아 데미지가 많이 올라갔구나. 제가 여러분들 또 제노스는 좀 잘하기 때문에 예 아마 랭겜 가면은 그 저희 시청자분들 숨도 못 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보여드릴까요? 자 가볼까잉? 일단은 가볍게 손 좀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자신감 뒤 허망함. 아 근데 진짜 제노스는 자신 있어 얘들아. 아 진짜로 숨을 못 쉬는 건 통황이었고 아니라니까. 보여줄게. 형의 제노스가 어느 정도 클래스인지. 이기면 5,000원이라고? 이기면 5,000원? 너 닉네임 기억했어. 형 이거 바로 이긴다. 또 제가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은 동희 제노스가 에스크 제노스급이다 뭐 그런 얘기가 이게 막 이게 소문이 들렸거든. 이거 봐 상대 숨도 못 쉬잖아. 옛날이랑 제노스가 좀 달라진 것 같다 얘들아. 옛날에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.
옛날하고 제노스가 좀 달라졌어요, 여러분들. 아, 유언이 아니고요. 오케이, 일단은 손풀기니까. 이게 2번이 옛날에는 그 사람이 날아가면은 거의 제자리에서 사용이 되네요. 예. 이제 시작. 그렇지. 발차기. 그렇지. 이제 시작할게요, 여러분들. 예, 진심 모드로 할게요. 그렇지. 새로운 킬모션으로 마무리. 이 정도? 봤죠, 여러분들? 떴다. 진지동의. <laughs> 자, 끝내볼까? 각, 성, 빠, 뽕. <laughs> 아이언맨. <laughs> 키키. 아이론맨. 와, 야, 얘는 센즈인데? 뭐야, 너? 약간 상대 좀 때리라고 유도하는 것 같은데? 응, 안 때려. 야, 이제 켰다. 쟤 이제 켰다. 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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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켰다. 확실하다, 확실하다, 확실하다. 아닌가? 오케이. 야, 지금 켰다, 지금 켰다, 지금 켰다, 지금 켰다, 지금 켰다. 아닌가? 아니, 나는 이거를 어떻게 맨날 맞냐, 맨날. 게임 할 때마다 맨날 맞냐. 하지만 손풀기로는 뭐 나쁘지 않았다. 이제 제대로 할게요, 여러분들. 이 정도면은 뭐 쏘쏘했어요, 여러분들. 끝낼게. I'm Iron Man. 가볼까? 오, 여기. 오호, 무빙 좋다. 썬더 킥. 요, 무빙 좀 좋네. 하지만 넌 이미 죽었어. 잘 가라. 이게 다 노린 거예요. 상대가 내 공격을 피할 걸 예상하고 옆으로 2번을 준비를 해서 상대가 나한테 다가올 때 2번을 발차기를 딱 해가지고 잡는 계산. 거의 아이언맨급 두뇌. 감사합니다. 지금이 좋아요 누를 타이밍입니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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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와우, 갈뻔. 오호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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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호, 도발을 해? 오호, 오케이, 오케이. 너는 이제 안 봐줘야겠다. 덤벼라. 야, 너 각성 없지? 형 각성 있다. 분노의 파워업 간다. 진짜 이긴다, 얘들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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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렇지. 점프해서 피하기. 그렇지. 발사! 아니, 이게 안 죽는다고? 하나, 둘, 셋. 점프해서 피하기. 뭐요? 오케이, 뭐요? 너 죽었다. 간다, 친구야. 마무리할게. 수고해라. 간다, 아이언맨. 간다. 발사. 그렇지.
삐 마무리하면서 경기 승리합니다. 아, 안 지지.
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저랑 1대1 이기면 3만원 도전하시겠습니까?
1대1 이기면 3만원이요? 오케이. 그 에스크님 상대하기 전에 몸풀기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몸을 맞아서 <laughs> 풀겠네요. <laughs> 형 최강의 전장 몇 킬이야? 5만 킬.
5만 대 때리고 싶다.
어? 야, 생각해보니까 손에 왜 고무장갑 끼고 있었냐? 지금 봤네. 아이, 감사합니다. 이거 말 안 해주셨으면 계속 손에 고무장갑 끼고 게임할 뻔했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뭔가 이상하다 했어. 원래 제노스 손가락이 빨간가 했거든? 봤지? 피하는 거. 날먹 간다, 날먹 간다, 날먹 간다. 너 죽었다, 너. 나 이건 안 쓸라 그랬는데. 킹 제노신 간다. 넌 죽었다. 파워! 아, 이 사람이 나 놀려요, 여러분들. 아, 이 사람이 나 놀려요. 아, 이 사람이 나 놀려요. 손풀기로 딱 요 정도는 해야 돼, 얘들아. 에스크님 상대하려면은 이 정도 손풀기는 해줘야지, 얘들아. 인정하십니까? 뭘 어디서나 <laughs> 처발려요. <laughs> 말 또 이쁘게 하시네. 그냥 동희님 예전에 하던 대로 그대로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아니요, 저도 한층 더 성장한 동희가 되고 싶습니다, 여러분들. 옛날처럼 추하게 그렇게 게임하고 싶지 않습니다. 나도 변해야겠어. 내 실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한다. 간다! 잘 가라. 소각! 요 정도? 감사합니다. 실력이 한층 더 올라갔습니다. <laughs> 뭘 방화범이에요. 야, 근데 이제 좀 알 것 같아, 얘들아. 그러니까 이 각을 만든다는 뜻이 이제는 좀 알 것 같아. 일단 이 판 빨리 끝낼게요, 여러분들. 상대방의 움직임을 예측해라. 그렇지. 예상이 다 됩니다, 손님. 상대방의 움직임이 보인다. 견문색 강화 레벨 2. 가자. 가자, 동희야. 각성! I'm 아이언맨. 한번 피해봐라, 나의 소각을. 맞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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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냐? 안 죽었냐? 죽었냐? 살았냐? 마무리!
갑니다. 지금까지 모았던 저의 제노스를 여기서 한 방에 터뜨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크님 가시죠. 최종 보스입니다 여러분들. 진심 모드로 부탁드립니다. 집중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신기한 거 보여준다고? 어떤 거예요? 신기한 게 뭐지? 신기한 거 보여준다는데? 뭐요? <laughs> 뭐야? 이게 뭐죠? <laughs> 뭐야 이게? 이제 진심 모드로 가볼까요? 집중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저 찾지 마세요. 여기! 여기! 아하 아하! 똥꼬로 때려야 되는구나. 오케이, 이해했다 얘들아. 그러니까 이게 뒤로 돌아서 2번을 써야 되는 거야. 오케이, 이해했어. 이제는 에스크님 숨도 못 쉽니다. 나이스! 똥꼬로 똥꼬로! 엉! 엉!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! 뭐요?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이오? 막상막하로.
I'ma strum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. Stunting in Roberto Cavalli, mommy with the dime frame. Hotter than tamales.